대한민국이, 우리 한국이 트럼프 대통령에게 여러 가지 선물들을 제공했습니다. 그중에는 이제 금관도 있고 천마총 금관도 있고 그리고 무궁화 대훈장도 있었습니다. 보통 이거를 따로 이제 백악관으로 보내드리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에어포스 그 비행기에 그 물건 채우라고 했다는 거잖아요. 무궁화 대훈장도 실었느냐. 그걸 뭐 5분 단위로 직접 확인했다고 하는 얘기도 들렸어요. 강원석 의원님.
뭐 상당히 선물이 만족스러웠나 봅니다.
만족스러웠나 봐요.
이제 훈장이라는 게 갖고 있는 의미도 있지만 그 모양도 굉장히 사실은 그 고급스러워 보였고 또 거기에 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다고 얘기했습니까?
네. 네. 191돈인가요?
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금을 좋아한대요.
<laughs>
금색도 좋아하고 일본에서도 이제 황금 골프공 선물 했지 않습니까?
네.
그래서 그 선물 받을 때도 지금 뭐 바로 차보고 싶다 이런 얘기했을 정도로 굉장히 만족도가 높았던 것 같은데 우리 정부에서는 통상 이렇게 외국 정상에게 주는 선물을 외교행랑을 통해서 전달을 하는데 아마 자기 전용기에 바로 실으라 그래가지고 이제 통상의 그런 방법과는 다르게 실어서 간 것 같은데 그 금관 관련돼서는 상당히 미국 내에서 화제가 되고 있더라고요.
네. 네. 맞아요.
<laughs> 그게 이제 그 약간 동양적인 선물인데다가 어떻게 보면은 그 좀 이례적인 선물이어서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하는 쪽에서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또 반대하는 쪽에서는 최근에 그 No King 시위가 굉장히 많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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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맞습니다. 네.
그러니까 왕은 안 된다. 근데 미국에서는 왕은 안 된다고 시민들이 나서는데 왜 한국에서 트럼프를 왕으로 만들어주냐 이렇게 풍자하는, <laughs> 비판적으로 풍자하는 그런 프로그램들도 굉장히 최근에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요. 자, 어쨌든 만족스러운 선물을 우리는 제공해 드렸고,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도 그걸 본인이 직접 비행기에 실어서 가져갔다라는 내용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는 황금 왕관을 주고 우리가 받은 게 뭐냐 이제 궁금했는데 야구 배트를 받았다고 합니다. 메이저리거 선수의 사인이 되어 있는 야구 배트를 받았고 또 야구공도 하나 받았다고 하는데 조기현 변호사님 야구 좋아하시잖아요. 근데 금을 주고 나무를 받았다 뭐 이런 <laughs> 이런 격이 안 맞지 않냐 이런 얘기들도 있긴 하더라고요.
그 외교적 관계에는 뭐 실제 얼마나 가치 있는 것을 주고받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어떤 의미를 담느냐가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?
네. 네. 네.
그러니까 야구 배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나라의 야구가 전파된 계기가 미국의 선교사들을 통한 것이었고, 그 이제 그렇게 시작된 한미 간의 우호 관계 이런 걸 상징하는 의미로서 야구 배트를 주었다는 거고요.
네.
딜런 크루스라고 지금 워싱턴 내셔널스의 현역 선수입니다.
네.
2년 전에 최고 유망주 선수죠.
아.
아직 뭐 top class급까지 올라가지는 않았지만 현역 선수이고 유망주고 뭐 그런 선수가 이제 지금 새롭게 이 더 강화된 한미 동맹 이런 부분을 상징하는 의미에서 야구 배트를 준 거기 때문에 그 의미를 생각하면 금관 주고 이거 받아서 되겠나 이렇게 <laughs> 평가할 문제는 아니라고 봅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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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김경사 변호사님 어떻게 보셨습니까?
저걸 보고 이제 국력을 키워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 <laughs> 아무리 그 선물 자체가 뭐 상징적 의미가 있다 하더라도 뭐 지금 뭐 또 top class에 있는 야구 선수도 아니고 그 유망 선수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죠.
네. 네, 유망주. 예.
그 야구 선수가 그냥 무명으로 끝날지도 몰라요, 나중에. 그런데 그냥 기껏 야구 방망이 하나 하고 그다음에 이제 공을 주고, 우리는 거기다 대고 굉장히 상징적 의미도 있고 뭐 엄청난 금이 들어간 훈장에다가 더군다나 이제 금관, 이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.
네. 네.
이제 돈을 살 수 없는 엄청난 가치가 있는 건데 이것까지 주면서까지 그것은 이제 우리가 어떻게 보면 이제 갑과 을 중에 을이라고 볼 수 있죠. 근데 결과적으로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그의 현재의 어떠한 국가 간의 어떤 세력이랄지 부 이런 거에 의해서 이제 좌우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어쩔 수 없는 측면은 좀 있지만 아무튼 뭐 국력을 길러서 다음에 가면 이제 다이아몬드로 만든 왕관을 좀 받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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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알겠습니다.